성경 묵상과 오늘의 기도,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. 제목, 시험을 이기는 참된 경건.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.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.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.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, 속지 말라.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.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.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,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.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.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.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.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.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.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. 아멘. 오늘의 기도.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제 안에 숨겨진 욕심이 죄 짓는 곳으로 저를 이끌 때가 참 많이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.
그때마다 죄를 죄로 인정하고 언제나 그 현장에서 떠날 결단을 하게 하시며 저로 하여금 참된 경건의 능력으로 채우게 하시사 언제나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. 뿐만 아니라 분노의 발언을 늘 자제하게 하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이해하며 온유하게 행하며 덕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말씀을 잘 실천하는 진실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세속에 물들지 않은 순수한 성결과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은혜의 주님, 오늘도 흩어져 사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언제나 승리하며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